사랑하는 영아부 친구들, 일주일 동안 잘 지냈나요? 오늘도 기쁜 마음, 즐거운 마음, 행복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배해요.
우리 함께 예배하자. 사랑하는 하나님께 마음과 몸과 뜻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해. 모두 모여 예배하자. 왕 되신 주 하나님께 예배해. 나의 마음 기뻐 받으시는 하나님께 예배해. 하나님께 예배해. 하나님께 예배해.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내 죄 사하고 날 깨끗게 하시네. 나를 사랑하사 주의 길로 인도해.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내 죄 사하고 날 깨끗게 하시네. 나를 사랑하사 주의 길로 인도해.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정말 좋아 정말 좋아
하나님 말씀 읽겠습니다. 다 같이 손바닥 성경책 준비할까요? 하나님 말씀 주세요. 레위기 20장 26절 말씀. 너희는 나에게 거룩할지어다. 이는 나 여호와가 거룩하고 내가 또 너희를 나의 소유로 삼으려고 너희를 만민 중에서 구별하였음이니라. 레위기 20장 26절 말씀. 아멘.
하나, 둘, 셋, 넷, 말씀 속으로 모두 함께 즐거운 여행을 떠나요. 귀는 쫑긋 눈은 반짝 준비됐나요? 하나, 둘, 셋, 넷, 출발합니다.
거룩한 백성으로 부르셨어요. 이곳은 이스라엘의 성막이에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곳이에요. 우와, 성막 앞에 놀라운 것이 나타났어요. 슝슝 시원한 바람이 불어오는 구름 기둥이에요. 하나님께서 성막에서 말씀하실 때면 언제나 구름 기둥이 나타났어요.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 성막에 들어갔어요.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어요. 네, 네, 하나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게요. 모세가 백성들에게 말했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세요. 쫑긋쫑긋 이스라엘 백성들이 귀를 기울였어요. 하나님께서는 거룩하신 분이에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거룩한 백성으로 부르셨어요. 우리에게 거룩하게 살라고 말씀하셨어요. 아멘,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대답했어요. 알쏭달쏭 이스라엘 백성들은 궁금했어요. 그런데 거룩하게 사는 게 뭐예요? 그러자 모세가 친절하게 가르쳐 주었어요. 거룩하게 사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대답했어요. 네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겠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거룩하게 살기로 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네네, 아멘, 아멘 하나님께 예배했어요. 사랑해, 사랑해, 이웃을 사랑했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도 거룩한 어린이로 부르셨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거룩하게 살아요. 하나님을 사랑해요. 하나님께 예배해요. 하나님을 찬양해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친구를 사랑해요. 친구와 사이좋게 지내요. 친구를 도와주어요.
너희는 나에게 거룩할지어다. 이는 나 여호와가 거룩하고 내가 또 너희를 나의 소유로 삼으려고 너희를 만민 중에서 구별하였음이니라. 레위기 20장 26절 말씀. 아멘. 너희는 나에게 거룩할지어다. 이는 나 여호와가 거룩하고 내가 또 너희를 나의 소유로 삼으려고 너희를 만민 중에서 구별하였음이니라. 레위기 20장 26절 말씀. 아멘.
오늘도 너무나 예쁜 모습으로 예배 잘 드린 우리 영아부 친구들을 칭찬하고 축복합니다. 자, 이제 우리 친구들, 가족들 축복하면서 예배 마칠 시간이에요. 일주일 동안 건강하게 잘 지내고 다음 주에 또 만날 것을 약속해요. 축복해요, 친구야. 사랑해요, 친구야. 하나님의 사랑이 넘치는 영아부. 우리 가족들 많이 많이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우리 가족 사랑해요. 우리 가족 하나님의 사랑이 넘치는 우리 집. 하나님의 사랑이 넘치는 우리 집. 축복합니다. 우리 친구들, 우리 가족들 모두 모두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일주일 동안 우리 친구들 더 건강하게, 더 지혜롭게, 더 씩씩하게 쑥쑥 자라기를 목사님이 기도할게요. 자, 이제 우리의 마음을 모아서 하나님께 기도드리고 엄마, 아빠, 할머니, 할아버지는 우리 친구들을 축복할 준비해 주세요. 다 함께 모여서 하나님께 감사 기도하며 우리 친구들을 축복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우리 아기를 축복해 주세요. 우리 아기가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닮아 거룩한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의 마음을 닮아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아이가 되게 해주세요. 세상 사람들과 다른 마음을 갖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우리 아빠, 하나님 이름 찬송해요. 하늘과 땅 모두 하나님의 생각대로 이루어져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게 해주세요. 하나님 사랑해요. 아멘.